네, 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 차호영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라는 종목입니다. 우리 그 누리호 발사 관련해서 이벤트가 좀 남아있죠. 일단은 시월 예정되어 있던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의 발사에 성공이 된다라고 하면은 엔진 기술력을 재평가 받을 것이다 라면서 전망이 나고 있는 리포트가 좀 있습니다. 키움증권에서 나왔죠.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삼 분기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보다 십삼 퍼센트 정도 줄어드는 팔백십육억 정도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시대, 시장 기대치보다는 살짝 밑으로 좀 밀리는 모습이죠. 어, 시장 기대치 같은 경우는 팔백구십삼억 정도이긴 합니다. 자, 일단은 상반기에 극적인 실적을 이끌었던 민수 부분의 비용이 증가하고 수주 사업의 비수기 영향이 더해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하반기에는 정상적인 이익 규모로 회귀할 것이다 라고 좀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항공기 인도 내수 그 추이와 함께 민수 장기 공급 계약 실적이 완만하게 회복이 되고 있고요. 신형 고속정 프로젝트 위주로 군수 매출이 증가할 것으로 좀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디펜스 같은 경우는 케이 나인 개량 프로젝트 등 내수 매출의 실적을 방어하고 있고요. 노르웨이, 핀란드, 호주 등 해외 수주 재개 기대감은 여전히 유효하고 있다라는 설명이죠. 이게 만약에 해외 쪽에서 수주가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간단하게 뭐 일, 이백 정도로 되는 금액은 아니죠. 굉장히 큰 단위의 금액이 될 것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테크윈 부분에서는 미국 비투비 매출 호조 기조가 이어지겠지만은 반도체 등 재료비 상승, 물류비 부담이라든지 신모델 개발 비용 등 비용 요인이 그 좀 불가피할 것이다 라는 게 그 키움증권 연구원님께서 보고 있는 전망입니다. 수주 사업으로는 뭐 수주 사업인 정밀기계라든지 아니면 파워 시스템은 이 분기를 정점으로 계절적 둔화가 예상이 된다라고 하죠. 하지만 디펜스 부분의 해외 수주 성사 여부와 위성, 그 다음에 우주 사업의 성장 스토리를 주목할 필요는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하면은 삼각편대를 볼 수 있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쎄트렉아이, 한화시스템, 이렇게 삼각편대를 좀 보면 될 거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누리호 발사가 성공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 기술로 우주 수송 능력을 확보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동사의 발사체 엔진 기술력이 부각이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누리호에 총 여섯 개의 엔진을 공급하고 있고요. 이게 정상적으로 우주까지 날아가겠다라고 하면은 그 기술력을 인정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겠죠. 한화시스템이 우주 인터넷 기업 원웹에 투자하는 등 위성통신 분야에서 앞선 행보를 보이고 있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쎄트렉아이 같은 경우는 연계해갖고요. 위성 및 우주 사업의 시너지를 구체화할 것이다 라면서 좀 긍정적인 멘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디펜스는 호주 레드백 장갑차, 사우디, 인도 비호 복합 등 주요 프로젝트가 정체가 되어 있지만은 어, with 코로나 국면으로 전환이 되면서 속도를 낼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고요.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이런 국방 쪽으로 수주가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간단한 일, 이백 정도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수천억 달러, 수천억 또는 수조 원으로 늘어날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흐름은 나쁘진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 올라가는 자리에서 따라 들어갈 필요는 없고 좀 눌리는 이런 박스권 안에서 순차적으로 접근해 간다라고 하면 나중에 돌아나가는 모습에서 우리는 요 구간을 먹을 수 있다라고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야, 지금 뭐 지수가 밀리는 부분도 있었고요. 요런 라인에서 선차적으로 이제 매수를 해 나갔고 지금 돌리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급격하게 이쪽으로 밀리기보다는 물론 이제 누리호 발사가 실패한다라고 했을 때는 악재로 반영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성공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이 전 고점 라인을 돌파하는 모습이 연출이 될 거고, 우리는 이미 여기서 갖고 있다라고 하면 여기서는 물량을 조금 축소해야 되는 그런 관점으로 접근을 하면 된다. 그 정도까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허브경제TV 홈페이지 놀러 오시면은요, 카톡 친구 추가하는 방법이 있는데 어, 그림으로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어렵지 않거든요. 요 그림 보고 그대로 따라서 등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카톡 친구 추가가 되면은 드릴 수 있는 혜택 여러 가지 준비해 놓은 게 있는데 그 중에서 삼 분 허브리핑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저희가 영상을 하나 찍어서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어떤 형태로? 카카오톡을 통해서. 이 링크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시황 브리핑이라든지 재료 브리핑 또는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이 시장, 이 시장에서 어떤 종목군을 좀 봐야 되는 거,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 풀이를 해드렸던 영상인데요. 이거는 딱 한 번 보내드린 게 아니라 주기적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카톡 친구 추가하시고 이 영상 받아보시면은 아무래도 매매하시는데 조금 도움은 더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꼭 카톡 친구 추가하시고 혜택 다 받아가면 좋을 것 같고, 저 허브 그 경제티비 수익 인증 탭에 오시면은요, 저희 이렇게 매매했던 것도 오늘 요거 매매한 건데요. 오늘 저희 매매했던 것들도 회원님께서 이렇게 보내주신 게 있습니다. 이 카톡으로 보내주신 거 저희가 저장해 놨으니까 요거 한번 보시고 나서 아, 이 정도 스타일이면 나도 괜찮겠다라고 하시면 언제든지 저희한테 문의를 남겨주시고 상담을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할게요. 영상 도움이 됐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